그 괴롭혔던 기상캐스터는 사과를 했어요?
아니요, 오히려 변호사를 샀던데요.
이 정도 되면은 뭐 대응 방안을 적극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얘기가 나올 법한데요.
대선 끝나고 저희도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. 제대로 할 거예요. 이제는. 이제 내가 내 자식을 위해서 저 위에서 한을 풀기 위한 어떤 내용이면 제 목숨도 내놓고 싶어요. 사실은. 바꿀 수만 있다면 안 나오고 저하고 목숨을 바꾸고 싶어요. 그렇게 해주신다면 정말 그러고 싶어요. 그렇게 아파요. 여기가. 오늘 안 울어야 돼요. 울지 않기로 했고 이제 더 강한 사람이 돼야 되기 때문에 강해져야 하고 더 힘을 내서 이제 싸워야 되기 때문에 제가 너무 힘든 게 뭐냐면 가장 소중하고 아꼈던 사람이 없다는 생각을 하면 뭐 걔도 내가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살았던 아이였는데 이게 서로가 없어지니까 얼마나 공허한지 몰라요. 공허하다는 말도 부족해요.
예.
이게 지금도 믿겨지지가 않아요. 문 열고 들어올 것 같고 막 그런 마음이 늘 있어요. 그래서 이제는 내가 우리 딸도 엄마가 우는 거 원하지 않을 거고 엄마가 진짜 엄마가 그 5.18 정신을 갖고 열심히 싸우는 엄마가 돼서 정의를 실현을 하는.